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긴급으로 내가 이거 조폐공사 한국의화폐 지금 방금 택배를 받았거든요. 택배를 받아가지고 선생님하고 같이 지금 볼라고 이래 합니다. 늘 건강하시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물건이 좋은 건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마음이 두근두근합니다. 아, 왔다. 상자에 딱 들어와 있네, 그죠? 이렇게 딱 들어와 있습니다. 일단 또 상자 치우고, 예. 아, 지금 요렇게 포장이 요래 딱 돼가 왔네요. 포장이 딱 되어 와가지고 요 뜯기가 내용물이 얼마나 좋은 긴지 <laughs> 저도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실물은 아주 안 봤기 때문에, 예, 근데 지금 노래 지금 이거 거꾸로 되는 거나 한국조폐공사 요래 딱 되어 있네요. 통하고 뭐 그게 예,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우리의 의리 담긴 돈을 깨끗이 사용합시다 이래 해놨네요. 한국은행 한국조폐공사 이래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비닐이 있습니다. 비닐이 있고 뭐 어떻게 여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첫 장에는 요리 됐습니다. 5천짜리네요. 5천짜리하고 5원짜리, 1원짜리, 그 1,000짜리가 요리 딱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 가격이 요리 딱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5만원짜리, 만원짜리, 500원, 100원, 200원입니다. 이게 몇 년도인지 그걸 모르겠네. 잘 안 빠진다. 아, 21년도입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예, 21년도. 21년도. 이 정도로 좀 깨끗합니다. 근데 연도를 앞으로 놓게 하지 왜 이렇게 거꾸로 했을까? 1원짜리 한번 빼볼까요? 1원짜리도 21년도. 21년도 그지요? 와, 정말 이쁘다. <laughs> 여기는 뭔지를 모르겠네. 여기는, 예. 여기 뭐 별도로 있겠죠. 뭐 있을란가. 이거 봐요. 여기는 그냥 형식상 해놓은 긴가? 형식상 해놓은 것 같아요. 이 두께하고 왜 이렇게 고급스럽게 단장을 이렇게 잘 해놨을까? 너무 참 환상적입니다. 예. 일단 요거는 딱 요래 또 하나 제껴놨고, 예. 딱 제껴놨고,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한 개 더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것이 가치가 상당히 많이 나가겠는데, 가치가 상당히 많이 나가겠어요. 이거 사람들이 참 이거 추첨 통해 가지고 그걸 뭔가 했는데, 이게 뭐 하동량에서 한 사람은 많이 걸리고 당첨됐고, 예. 조폐공사에서 한 거는 당첨이 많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불만 섞인 사람들 말이 많더라고요. 이건 이제 너무 이게 이제 저 조폐공사 해놨지. 요거는 너무 케이스도 너무 잘 만들었고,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두 장째거든요. 두 개째입니다. 두 장에. 조폐공사, 요 조폐공사 했고, 요 조폐공사 해놨지. 해놨습니다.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요거는 그 첫 번째 반기고예. 요거네. 먼저 두 번째 거 한번 봅시다. 땅이 그러니까 첫머리에 5,000원, 1,000원. 근데 이게 요래 해놨고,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내려볼까요? 예. 5만원, 만원, 그 다음에 500원, 100원, 50원, 10원, 5원, 1원, 1,000원, 1,000원, 1,000원은 보조권인데, 이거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니까, 예, 좀, 화면이 창이 적다, 그죠? <laughs> 와, 또, 아, 이쁘다. 딱 이래 딱 해놔마, 와, 장식으로 끝내주네요. 이거는 정말 장식으로 끝내줍니다. 이거. 참, 누구나 탐낼만 합니다. 아까 요거는 아까 5변짜리 꺼내봤지. 100원짜리 한번 꺼내볼게. 21년도 맞습니다. 21년도에 2021년도입니다. 2021년도. 2021년도에 요거는 이것도 다시 제자리에 한번 꽂아놓을게요. 이쁘다. 너무 이쁘네요. 누구나 탐낼 만합니다. 이거 누구나 탐낼 만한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예. 근데 이거는 무슨 역할을 하는지 내가 모르겠네. 이거 무슨 역할을 하는지 싶은데, 아직까지 내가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이제 아주 또 무슨 답을 못 내리겠어요. 네, 보시면, 예. 또, 예. 뭐 요거 또 똑같이 한번 볼까요? 예. 또, 이거 두 번 맞지? 우리 두 번 또. 너무나 이뻐요. 정말로. 정말 이쁘거든요. 와, 이거 장식이 너무 보통 이거 장식으로는 너무 멋지네요. 예, 장식으로. 예. 선생님도 잘 보셨다면, 예. <laughs> 이거 뭐 맨날 하는 게지만은, 예. 너무 구독이 없습니다. 구독이 없으니까, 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예. 좋아요, 알람까지, 종 딸랑이까지 설정해 주시면 제 방송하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안데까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또 한번 또 구경도 시켜드려야지, 그죠? 한국의 화폐, 그러겠습니다. 동전은 전부 2021년도 끼입니다. 동전은, 예, 한국의 화폐. 그래가지고 요걸 요래 딱, 지금 딱 요래 딱 접어가지고, 접으면 각이 이래 놓습니다. 각이 이래 놓거든요. 이래 놓습니다. 이래 놓으니까 요래 보시고, 예. 또 요거 한번 접어볼게요. 딱 접고, 자, 딱 요래 놓습니다. 아, 요러면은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또 아쉬우니까 <laughs> 한번 더 볼까, 예. 카메라 받쳤다. 아, 아쉬우니까 한번 또 볼게. 아, 정말 동전도 뭐 스크래치 크게 뭐 그런 게 나와 있는 것도 없고 깨끗한 편입니다. 지폐도 그렇고, 예. 예, 여기 요래 돼 있고, 예. 또 한 건 더 볼게요. 아, 뭐 정말 디자인은 잘 만들었어요. 디자인 잘 만들었어요. 디자인은 잘 만드는 것 같아요. 500원, 100원, 50원, 10원, 50원, 1원. 그래 딱 5원, 1원이지. 그리고 5,000원, 1,000원. 그래 딱 돼 있습니다. 예. 이것도 나도 뭐 조심스레 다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선생님 끝까지 잘 보셨습니까? 그거 너무 좋아해. 너무 좋으니까 참, 뭐라고 가네요. 선생님들 오늘도 제 방을 찾아주시고 감사드리고, 예. 긴급으로 이제 오늘 방송을 올리게 됐습니다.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병득 수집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